할렐루야. 또 만나서 주의 기쁨으로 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다른 주제도 많겠지만은 오다 보니까 이 유튜브에서 이 권오준 목사님께서도 그걸 보내주시고 또 다른 저하고 교제를 하는 데서도 우한 지방에 십자가 불태우는 이 정말로 능지처참을 하는 일이 벌어지더라고. 정말로 무지해도 정도권 무지해야 되는데 안타까운 생각도 오면서 구제받을 놈들은 할 수가 없구나. 찢기같이 취급을 받은 놈은 어쩔 도리가 없구나 하는 생각도 봐요. 아니 게라 성경 속에 보면은 우리가 기도하지 말란 말씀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확실하게 지금 팍 떠오르지는 않는데 예레미야 11장 14절인가 가보면은
아멘. 맞습니다.
저들을 위해서는 기도해봐야 내가 듣지 않는다.
예. 아멘.
근데 기도하지 말라고 그래요.
아멘.
그게 덮어놓고 우리는 원수를 위해서 축복 기도하라 그러니까 하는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되 하나님이 듣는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원수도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기도가 있고 원수는 아예 그냥 버려두어서 기도도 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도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따라간다고 해가지고 이거는 어떤 때 신학자들한테 내가 들은 얘기입니다만 역설적이다 그러던데 기머거리 같은 소리 하지 말아라 이 말이야. 전능하신 하나님이 뭐 어떻게 된 역설적이요. 그 하나님을 갖다가 그냥 에? 자기 멋대로 표현을 하고 앉았는데 내가 이 수천 수만 구절로 올라가고 보면은 신구약 짝짝 맞추면은 하나도 못 벌어질 말씀이 없게 돼 있어요.
아멘.
근데 지가 몰라서 못 깨달아 놓고는 왜 역설적이라고 그래? 하나님 말씀이 전능한 말, 진리의 말씀이 어떻게 역설적이라는 말을 함부로 갖다 하고 있어. 근데 그런데 이제 그런 말씀도 좀 떠오르고 그래서 너는 나한테 사사건건이 맡기라 그래요. 아버지 이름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고 잠언 3장 5, 6절에도 명령을 해놨고 시편 31편 5절에도 명령을 해놨어요. 네 멋대로 생각하지 말고 나한테 다 맡기라.
아멘.
그러면은 그리스도께서 네 지도자가 되고 성령께서 네 인도자가 돼가지고 내 입술을 주님께서 들어 쓰시겠다 그래놨다 이 말이에요. 이게 마태복음 10장 20절이고 마가복음 누가복음 13장 11절이요 12장 12절이요 요한복음 3장 34절에 네 입에 말씀을 줘서 내가 네 입술을 들어 쓰시겠다 그래요.
아멘.
우리가 그때까지 가야 된다 이겁니다. 그 자리까지.
아멘.
근데 그 자리까지 가는 것이 그 말씀이 있다 그러니까 내가 그대로 되느냐? 아니다 이겁니다. 예수님이 내가 그 감명받은 말씀 중에서 누가복음 2장 52절하고 3장 23절에 예수님이 키가 자라서 점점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요. 2장에서. 3장에 딱 돌아보면은 세례 받으시고 난 뒤에 23절부터 복음을 전하러 가십니다. 그렇듯이 우리도 내가 지금 신학교 나와가지고 이제 신학 나오니까 30년이 이제 좀 넘는데 돌아보면은 그때 내가 뭘 알아요, 알기를. 겨우 갖다 놓은 게 신학 남 설교집에다 갖다 놓고 남 설교하는 거 그거 갖다가 삐끼기나 했지. 그런 수준 가지고 오늘날까지 우리가 살아왔어요. 이제 거기에서 좀 더 한 계단 더 올라가서 이제 말씀이 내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그 말씀에 증거가 돼 이루어지는 내 마음의 말씀이 새겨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새겨진 말씀을 주님께서 내 속에 오셔서 내 입술을 들어서 주님이 하고 싶으신 말씀을 내 입술을 통하여 대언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 설교자의 원자리예요.
아멘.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도 않고 지금 아직까지 저도 과거에 그랬듯이 내가 뭘 만들어가지고 와가지고 자꾸 대언을 하다 보니까 아버지 뜻에 안 맞을 때가 너무 많다는 얘기야. 이제 그 자리를 거기서 자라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유, 갓난 애기가 태어나면은 내 손자요. 손자 아니요. 갓난 애기도 손자는 손자야. 그런데 이게 어릴 때는 똥오줌을 싸고 이래도 참말로 귀염으로 감싸주고 해가지고 어머니도 그렇고 애비도 그렇고 할아버지 할머니 역시 그 손자를 뭐야, 응? 어떻게 잘못될까 봐 싶어서 <laughs> 일일이 보호를 하시지만은, 대학 가고 난 뒤에 똥오줌을 싸는 정도로 그래 돼가지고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왔을 때 그 어릴 때 행동하고 이게 통하겠어요?
우리가 살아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자리도 자꾸 달라져가지고 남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갈라디아 6장 14절의 자리가 내 자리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자랑, 이 외에는 내가 자랑하는 것이 없는 그 자리까지 가서 깨달음을 받아서 정말로 나는 내 존재라는 것은 하나님의 삶을 위해서 날 지어주셨고 그 삶을 위해서 내가 살아간다는 것을 깨달아서 오직 순종복종의 은혜를 입어가는 경건의 훈련을 쌓아가서 아버지가 나를 기쁘게 들어 쓸 수 있는 그들의 사실까지 자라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멘.
근데 저도 아직도 부족한 게 너무 많고 뭐 전부 요 앞에 방송도 같이 듣는 분도 있고 또 이제 내 <laughs> 입술을 통해서 듣는 분도 있는데 모두 다 한결같이 저의 스승이요 주인입니다. 그런 마음이 없으면은 예수님 자리에 가질 못해요. 가장 낮은 자리가 내 자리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다른 말씀을 좀 뭘 좀 하고 싶은 말씀이 있었는데 오다 보니까 십자가가 불타는 사진을 보내놨어요. 하나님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면은 우리가 주님이 왜 그렇게 하시는지 그거는 나는 모르지만은 이래 돌아보면은 은혜를 받고 눈을 떠서 돌아보면은 십자가 서 있는 나라는 그래도 부족하더라도 뭐가 먹을 게 있고 산천 초목이 있어. 근데 하나님을 대적한 곳에는 티끌, 모래 이거 외에는 돌아가는 게 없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좀 증거하라 했는데 마음에 주셔서 본문 말씀을 읽고 그 본문 말씀을 따라가면서 서로 은혜를 좀 나눠봅시다. 사무엘상 2장 5절부터 10절까지 보면은 죽이고 살리고, 예? 또 낮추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 부자도 만들고 가난뱅이도 만들고 모든 생사화복에 대한 주관은 여호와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면서 9절 10절이 오늘 주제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그가 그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으로 흑암 중에서 잠잠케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오늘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베푸시고 자기 왕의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뭐냐 하면은 십자가 대적하는 놈 쳐놓고 끝까지 승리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얘기예요. 왜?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켜주시겠다 이겁니다. 약속이. 그러니까 순교의 발걸음 쪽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어서 그 발걸음은 절대로 헛되게 하시지 않겠다는 말씀이고, 또 악인이 처음에는 요새 지금 난리가 나 있어요. 중국도 그렇고 세계가 이래 보면은 지금 악인들이 또 아프리카에 IS인가 하는 그 친구들, 예수 믿는 사람들 순교시키는 장면이 유튜브를 통해서 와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자 이겁니다. 얼마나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지금 우리나라에 공산주의 사상 저 이북에 저 굶어 죽어가지고 지금 유튜브에 들어와 있는 말씀을 보면은 3개월을 지금 앞으로 3개월 못 넘긴다 이겁니다. 그러면 그 사이가 뭐가 되느냐? 지난 나라 같은 200만 300만이 굶어 죽는 꼬라지가 또 온다는 얘기예요. 지금 3개월만 버티면 저 사람들 망하게 돼 있는데, 옛날에 한번 김정일이 있을 때 완전히 거들나가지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엉뚱한 님이 또 와가지고 몇 조 원을 갖다 들이대는 바람에 숨통을 돌려가지고 우리 잡아 죽일 핵폭탄을 만들어나고 지금 저 국립묘지에 묻혀 있어요. 나 그것만 생각하면 정말로 안타깝기 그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 숨통을 틔어서 김정일이는 겨우겨우 넘어왔는데, 이제 김정은이가 들어가가지고도 지금 뭐 한 3개월 넘기면은 좀 버티면은 잘 버틴다 그래요. 그러다 뭐가 덮쳐 있느냐? 우한 폐렴인가 하는 이 전염병이 우리나라도 지금 난리가 나 있어요. 근데 한의사 얘기나 주님 저 건방진다고 책망하시지 말고 저 지켜주옵소서. 뭐냐 하면은 내가 음식을 내 몸에 맞고 똑바로 먹는 음식을 바로 먹으면은 내 몸에 면역성이 생겨나서 그 전염병에 그렇게 부들부들 떨 건 하나도 없다 하면서 <laughs> 얘기를 해줘요. 하다 하다 대답을 해보니까 이게 면역성이 우리가 강해지면은 전염병 아니라 어떤 병이 와도 우리 스스로의 몸에서 막아줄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거를 바로 깨닫질 못해가지고 그냥 뭐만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거도, 아니 나 마스크를 다른 사람은 안경을 쓰고 있어도 마스크를 써도 괜찮는데 나는 마스크를 쓰고 가면 우디기댕기 김이 피리만 쪄가지고 못 견디겠어. 아무리 눌러 해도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벗고 댕겨요. 그래 내 또 생각한 건 뭐냐? 아, 너는 그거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필요한 대로 입 넓고 댕겨. <laughs> 근데 어디 갈 때는 좀 두려워요. 왜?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이 문제 때문에 남한테 유익을 주라 그랬는데 저 자식은 저 뭐여? 입 마스크도 안 하고 와가지고 얘기를 하고 이러니까 혹 나한테 잘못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뭐랄까 불안감을 심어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있는 데 가서 가능한 한 쓰는 게 좋겠어요.
아멘.
그러나 내 자신으로 돌아와서는 지금 거의 안 써요. 그 지금 널 가지고 다니다가 팽개쳐버리고 없어. <laughs> 근데 오늘 이 말씀, 자, 시편 107편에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것이 고생 고생이라고 말씀을 해요. 왜 그러냐? 빛이 없어서 그래요. 전부 어둠이다 이겁니다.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만이 참 빛이지 세상 빛은 이거 참 빛이 아니에요. 태양이 밝다고 해가지고 내가 지금 내 앞날을 알고 내 모든 생활에서 길잡이가 되어주느냐, 그러지는 않다 이겁니다. 다만 이 빛이 있으므로 구덩이에 빠지지 않는 그런 역할은 하지만은, 아이고, 이 시간이요. 엉뚱한 소리 봐야 되고 시간이 다 흘러가네. 난 여기 올라오면은 이 시간에 자꾸 쫓기는 조바심이 나가지고 가다가 멈칫멈칫 되죠.
시간 좀 늘려주세요.
자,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할 때 어떤 어려움이 오느냐, 이게 똑바로 깨닫고 앉았으면은 예수 믿지 말라 해도 믿는데 이걸 전부 못 깨닫고 앉았어요. 그러니까 예수 안 믿어도 잘 먹고 잘 살더라. 그 몇 사람은 잘 먹고 잘 살지만은 실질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중국 역시도 들어가 보면 일부분이 잘 살지 나머지 부분은 아주 어려워요. 제가 중국을 한 10년 전에 한번 가봤나? 가보니까 깨끗하던 북경이 우째 그렇게 더럽고 지저분해요. 화장실도 옛날에 우리 뒷간 그거보다 조금 나을까? 뭐 그래요. 집도 그렇고. 그러니 그 사람들이 잘 산다고 해봐야 별 볼일 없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나라같이 이렇게 깨끗하고 정말로 풍요로운 거는 느껴보질 못했어요.
아멘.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자꾸 망해가는 것이 후진타오지, 요전번에 있었던 양반이요. 후진타오하고 또 그 앞에 있던 게 장쩌민, 이 양반이 있을 때는 우리나라에 황사가 이렇게 날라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있을 때는 자유롭게 전도도 하고 신앙생활을 그래도 좀 자유롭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 들어오고 난 뒤에는 아주 그냥 정반대가 돼가지고 전도를 할 수가 없대요. 중국 교민들이 와가지고 얘기가. 그런데다가 뭐까지 뜯어고치느냐 하면은 성경을 지 입맛에 맞게끔 그거를 성경을 지금 뜯어고치고 있대요. 그럼 이 성경이 누구요? 이 성경이 누구냐고.
하나님.
하나님을 금방 이 피조물이 지 멋대로 정령수도를 해. 그게 오늘날 그것도 비교로 나타나요. 아니 뭐냐, 나는 원래 추남이기 때문에 그 정령수도를 해봐야 별 볼일도 없는 놈이지만은 뭐 놈의 정령수도를 사는 새끼들까지 그렇게 정령수도를 해? 심지어는 눈썹까지 밀어붙여. 나 이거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가요, 이해가. 전부 육중심으로 돌아가 있다 이거요. 영의 중심이 아니라 육중심으로 돌아가 있어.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놔두느냐? 안 놔둬요. 그래서 시편 107편 10절 11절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왜 고생을 하느냐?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내가 지금 사망의 그늘에 살고 있고 곤고와 쇠사슬에 매인다는 이 곤고죄는 일본 저 안타까운 작자들이 36년 동안 와가지고 우리를 아주 얽어맸던 죄가 곤고죄예요. 그 곤고죄에 걸리게 해서 세상들의 매임은 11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이래 있어요.
아멘.
지존자의 뜻을 멸시하니까 뭐가 오느냐?
아멘.
그냥 고통 고난이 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푸는 방법이 뭐가 있냐 이거예요. 푸는 방법이 17절에 가보면은 또 원인을 또 얘기해 놨어요. 미련한 자기 때문에 너희들이 고생을 한다 이래 놨습니다. 그 미련한 자가 누구냐? 바로 자기 마음 믿는 놈이요. 이 말씀을 다시 뒤집어 보면은 요한복음 16장 9절에 예수님 안 믿는 거는 전부 지 마음이요. 공자월 맹자월이 됐든 석가모니가 됐든 인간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얘기야. 이 인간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놈은 미련한 놈이다 이래 나왔다 이 말이요. 그 미련한 놈이 그러면은 죄가 없느냐? 24장 9절에 가보면은 뭐라 그러는 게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다 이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자기 생각을 가지고 있는 한 고린도전서 10장 5절 10절 6절에 가보면은 네 생각, 네 지식, 네 이론이 있는 한 내가 너 고생 그거 싹 없어질 때까지 두들겨 패겠다고 말씀해 놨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갖다가 믿질 않고 앞에 있는 이 싹군 목사가 바로 전하질 못하고 자꾸 미약해져서 담대히 나팔을 불지도 못할 때가 많습니다. 사람 눈치를 볼 때가 많아요. 내가 요 말씀을 했다가는 저 지금 앞에 있는 저 참 양무리들이 상처를 받으면 어쩔고, 이런 주저감을 가지는 이 자체가 악이다 이 말이에요. 나는 이 자리에 서가지고 이 말씀에 대답밖에 할 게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얘기요. 이제 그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는 게 아까 손자 비유를 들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또 그리고 뭐가 있느냐 하면은 한 가지는 5달란트 받은 사람, 2달란트 받은 사람, 1달란트 받은 사람 있듯이 자기 역량이 다 달라요. 근데 여기 와서 나타난 상대를 하는 사람 보면은 엄청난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내 꼬라지를 돌아보면은 너무 초라한 때가 느껴질 때가 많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의 마음은 다 욕심을 가지고 앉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그와 똑같이 돼보려고 욕심을 부릴 때가 너무 많아요. 이거 죄의 출발이에요. 욕심이.
에베소서 4장 22절에 가보면은 유혹이 들어오는 것도 욕심 때문에 들어왔고 그 유혹의 욕심을 따라서 내가 뭐 짓느냐, 범죄가 이루어집니다.
아멘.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얘기예요. 그게 범죄의 출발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가지고 쫓겨나고 난 뒤에는 뭐가 오느냐? 바로 마귀의 종이 돼가지고 요번에 모두 설 지나갔고 보름 지나가고 이래다 보니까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그러는데 하나도 안 벗어버리고 난리가 났어요. 우리 방송국에도 설에 대한 말씀이 많이 실려지는 것 같은데 내가 늘 말씀을 드립니다. 이 계절이 오면은 구습을 쫓는 옛 설이니 이런 거 버리라 그래요.
아멘.
근데도 안 버려. 버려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세상 속에 섞여 살기 때문에 세상 사람과는 어울려서 살아야 되겠지만은 내 자신의 개인 생활에 있어서는 버려야 이 말이에요. 그게 안 되는 한 믿음은 없습니다. 이 갈라디아 4장 9절로부터 11절까지 지난번에 내가 대언을 해드렸습니다만은 이 말씀은 에베소서 2장 3절 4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말라기에도 나오고. 그러니까 여러 군데에서 이 계절을 따라가고 풍습을 따라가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서 우리가 매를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한 폐렴을 일으키고 유발하게 된 동기가 이 시진핑이라는 이 미련한 작자가, 공 같은 작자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미국 대적이에요. 저 얼마 못 갑니다. 소련이 70년 만에 망했어요. 완전히 왕해됐어. 그러면 이 작자가 지금 들어선 지가 지금 5년이 넘어가서 10년째 이 2분기에 이제 들어서 있는데 그거 다 채우기 전에 거덜나지 않겠느냐 하는 마음이 옵니다. 왜? 그 작자가 보여주는 게 있어. 후진타오나 그 다음에 그 있던 <laughs> 누구요? 그 앞에 있던 장쩌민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때 무슨 위기가 오고 전염병이 생기고 이래 돌 때에 지금 요새 이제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지만은 며칠 전에 내가 봤을 때 그래요.
그 뭐야, 총리를 보내고 저는 뒷전에 앉아 있더라고. 그래서 뭐라고 해놨는 거니? 중국 인민들이 앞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 목숨 내놓고 인민을 돌보기 위해서 현장 시찰을 하면서 위로를 했는데 이 작자는 뭐기 때문에 총리를 보내놓고 끄떡도 안 하고 앉았느냐. 그러면서 재앙은 어때요? 그때보다 지금 갑절이나 더 강해. 자, 티끌 떨어졌죠? 그 다음에 이 뭐야, 돼지 전염병이 있어가지고 뭐 4분 3인가 뭐 4분기 돼지 다 죽었다 하더라고. 그래서 돼지 파동이 일어날 정도로 한 방 때렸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그 정신에서 변하지 못하고 깨닫질 못하고 이제 한 발 더 나가서 한 발짝 더 나간 거예요. 우한에 있는 45교회를 전부 다 폐쇄했다 그래. 그러면 하나님이 바보요? 내가 너한테 징벌을 당장도 때릴 수 있는데 신명기 7장 10절 얘기예요. 당장이라도 내가 때리겠지만은 조금 기다려주는 거는 네가 그 기다려주는 그 사이에 회개해서 돌아오라고 기다려주는 자비다 일어났어요. 근데 요거를 끝까지 안 듣고 못 따라오게 되면은 결국 쳐버려서 이제 이보다 더 큰 병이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른 데는 그래도 이 폐렴이 조금 진정이 되는 것 같던데 지금 중국은 뭐 얘기 들려오는 소리 보니까 점점 더 난리를 치고 있다고 그래요. 그 왜 중국만 왜 그래? 아니 이따구 짓을 하고 앉았는데 그렇게 가면 놔두겠냐 이거요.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오늘 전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17절을 읽어봤을 때 미련한 자의 번가와 제약으로 인해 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없애는 길은 어디 있느냐? 그 20절까지의 답이 나와 있어요. 자, 봉독하고 마치겠습니다. 17절 미련한 자는 저희 번가와 제약의 연고로 곤란을 당하매, 이제 내가 고통당하고 어려움이 전부 미련한 내 생각으로 인한 열매다 이 말이요. 그 열매를 18절에 보면 저희 혼이 각종 식물을 싫어하여 사망의 문에 가깝도다. 이제 재앙에 떨어져서 병도 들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문제가 생겨서 죽을 때가 됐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 구원하시되 그저가 그 말씀을 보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신도다. 말씀이 가서 구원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덮어놓고 부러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아버지 내가 무슨 죄를 졌으니 어떻게 구원해 주십시오 하고 이사야 43장 26절 말씀대로 여호와 하나님이 기억을 할 수 있는 그 말씀을 붙들고 부르짖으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말씀을 찾아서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해도 돼요. 내가 지금 미련해가지고 모든 죄를 저질렀으니 내가 그 죄를 용서해달라고 20절로 부르짖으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주님이 들으시고 에베소 1장 7절 구속의 피로 나의 허물 죄를 자백할 때, 요한일서 1장 9절 자백을 할 때 용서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죄를 졌다는 것을 자백하자 이 말입니다. 근데 자백들은 안 해요. 입으로 시인을 하라고 그래요. 이것이 요한일서 1장 9절의 명령이에요. 그러면은 아버지가 그 소리를 듣고 용서를 해 주시겠다 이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꼭 죄악에서 벗어나질 못하는 용서를 받을 뿐이요. 지금 그 시간은 없고 내가 죄를 자백했다고 해서 의인이 됐냐? 아니요. 빌립보서 3장 9절 하나님이 내 죄를 자백하는 걸 듣고 의인으로 인정을 해 주셨을 뿐이요. 그러니까 항상 나는 죄인이지 의인이 아니라는 것을 착각하시지 말고 본래 구덩이 자리에서 나를 깨달아서 주와 동행하시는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107편 11절, 10절, 11절을 말씀했고 17절로 20절의 구원사역을 말씀하며 내가 고통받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한 죄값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대적할 때 산산이 깨어진다는 사무엘상 2장 9절 10절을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시사 항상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을 만들어 주시옵시고 영광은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